놀라셔서 그래. 아무래도 예전보단 조금 덜 사랑해 주시겠지. 그것뿐이야. 난 버림받지 않아.
경혜와 세연이 모두한테 서로가 뒤바뀌었다는 사실을 알리지 말게. 그래야 자네가 저지른 죄를 내가 수습할 수 있어.
전 잘 있어요. 엄마. 네.
그 전화 누구니?
어, 어. 믿음정신병원 경혜 엄마. 내가 경혜인 줄 아셔. 엄마라고 불러달라고 하시는데 너무 불쌍해서 그렇게 해드렸어. 만나러 와달라고도 하시는데 그건 좀 아닌 것 같아.
세연아, 가서 만나. 엄마라고 불러드려. 얘기 들어주고 함께 시간 보내. 응?
엄마 좀 한번 안아줘.
경혜미야, 경혜미야, 내 욕심과 고집이 이 화를 불러왔구나. 경혜미야, 미안하다. 내가 잘못했다.
회장님, 저 회사를 그만두려고요. 가족들이랑 떨어져 지내고 싶지가 않아요.
내가 살 날이 얼마 남지 않았어. 떠나기 전에 세상에 남기고 싶은 디자인들이 있어. 자네가 좀 도와줬으면 해. 저택에 다시 들어와. 내 옆에서 내가 남기고 싶은 디자인들을 자네가 그려줬으면 해.
회장님.
어머, 경혜야, 왔어?
저건 다 뭐예요?
어, 네 할아버지가 세연 씨 위해 준비하라고 시켜서 내가 강남 백화점을 아주 싹 쓸어버렸어. 어머나, 왔네. 어서. 기태 오빠 아까부터 기다리시니까 들어가서 인사부터 하고 나와요. 네.
나가. 끌어내기 전에 네 발로 직접 나가, 당장!
오빠, 오빠 밖에 난리 났어. 빨리 말려봐요 좀.
뭐?
넌 도둑질하러 들어왔어. 우정으로 내 눈을 가리고 등 뒤에서 내 사람들 홀린 걸로 모자라. 더 큰 걸, 더 많은 걸 훔쳐가려고. 말해. 인정하면 이 집에서 며칠 정도는 얹혀 살게 해줄 테니 말해.
그만들 해!
아, 할아버지.
사과하거라.
보셨잖아요. 홍세연이 제 몸에 손을 댔어요.
어서!
홍세연 씨, 미안합니다. 홍세연 할아버지로 사시느니 은경의 내 할아버지로 돌아가세요.
피고 금영숙은 범죄 전력이 없고 계획되지 않은 우발적 총기 오발로 판명됨에 따라 징역 이 년 사 개월에 처한다. 다만 이 확정 판결일로부터 사 년간 위 형의 집행을 유예한다.
세연이를 제자리로 올리고 경혜를 친양자로 입양할 거네. 내 사후 혹여 유산 분쟁으로 두 아이들이 싸우지 않게 유언장도 수정을 했어.
경혜가 경영을 하고 세연이는 디자인으로 두 사람이 회사를 이끌어가게 했어.
그럼 아가씨를 내보내지 않으시는 건가요?
서로 위로하며 살아온 세월이 길었어. 내 그 아이가 아파서 끊어낼 수가 없어. 내가 두 아이를 모두 거두면 자넨 두 아이를 모두 잃게 돼. 세연이한테 사실을 밝히는 날 내 자네 거취를 결정하겠네.
자기야, 꽃님씨 왔어.
어떻게 박사님이 저 사람하고...
그건 중요한 게 아니고 꽃님씨, 이 사람한테 인사부터 해야죠. 아니, 사과부터 해야 되는 게 맞는 거겠지? 꽃님씨가 진범으로 몰고 가지만 않았어도 총을 맞을 일도 없었을 테니까.
무슨 말이에요?
이 사람이 총에 맞고 의식불명되지 않았어도 진짜 범인이 누군지 말해줬을 텐데. 진짜 범인 알 수 있는 방법 알려줄까요? 언론사에 총기 사건 범인에 대한 이야기 터뜨려봐요. 세상이 시끄러워지면 뺑소니 범이 쥐새끼처럼 튀어나올 테니까.
아, 기태 오빠! 아니 지금 대문 밖에 기자들이 수십 명이 쫙 깔렸어요. 장명환이 총에 맞았는데 장명환을 쏜 사람이 금집사래요.
아, 이게 이 사실이냐?
그 여사가 장명환을...
아니에요. 우리 엄마가 한 거. 회장님, 제발 도와주세요. 엄마는 제가 범인으로 몰려서 대신 자수한 거예요. 절 지키기 위해서.
왜 그랬니?
제가 그런 거 아니에요. 그, 그 여사가...
누굴 속여? 네가 저지른 죄 때문에 세연이가 누명을 썼고 그 아이를 살리느라고 그 여사가 자수를 했어. 그런데도 넌 네 자리 보전하느라고 입을 꼭 다물고 있었단 말이냐? 난 너 같은 손녀 둔 적 없다. 나가! 꼴 보기 싫어.
경찰이 쫓아보내긴 했지만 기자들 내일 또 들이닥칠 거야. 광양 백분위쯤 내려가 있어. 잠잠해지면은 내가 데리러 갈게.
나 쫓겨났어. 이 꼴 될까봐 홍세연 정신병원에 쳐넣었어. 홍세연 저택에서 끌어내. 할아버지 눈앞에서 없애버려. 난 다 뺏겼고 걘 다 얻었어.
회장님께서 아가씨를 내쫓은 이유를 알겠어요. 고생해보면 뭘 잘못했는지 깨닫게 될 거예요.
내가 무슨 짓을 했는지 두고 봐. 두 번 다시 나 못 볼 줄 알아? 내가 못할 것 같아!
경혜야! 안 돼! 안 돼! 도와주세요! 살려주세요! 경혜야! 경혜야! 경혜야!
왜 그런 못난 짓을 해서.
못난 짓? 난 잘한 짓 같은데.
너 지금 쇼한 거야?
어.
세연아, 나가 있어.
아니.
어서! 경혜야.
호칭 똑바로 해.
몇 번을 말해야 알아, 몇 번을. 못된 짓 하지 말라고. 하다 하다 목숨 갖고 장난을 쳐? 어? 당장 이 집에서 나가! 안 나가! 나가도 너 사람 구실하게 만들어 놓고 나가.
반말하지 마.
어디다 대고 반말이야! 계속 아가씨라고 불러줄게. 네가 정신 차리고 널 낳은 사람이 나란 걸 받아들일 때까지.
아주머니, 드릴 말씀이 있어요.
다음에 보자.
아, 정말 죄송해요. 다 저 때문이에요. 언론사에 사건 제보한 거 저예요.
무슨 짓이야? 회장님 이미 알고 계셔. 경혜가 내 딸이고 세연이가 친핏줄인 거.
은경이 무사해?
어, 잘 지내. 경혜가 모두 책임지게 만들 거야.
그래서 은경이가 감옥 가는 꼴을 보겠다고?
어,
과연 은경이가 순순히 따라줄까?
걘 너처럼 악마가 아니야.
내가 반드시 은경이 악마 만들어버릴 거야. 난 세상에서 은경이를 누구보다 잘 알아, 걘. 그러고도 남아.
어서 들어와.
재준 씨.
아버지, 며칠 술만 드시더니 잘하셨어요.
실장님이 죽을 끓여줘서 맛있게 먹었다. 자, 다들 앉자.
연락도 없이 갑자기.
오늘 저 프로포즈 하러 왔습니다.
언니 오늘 프로포즈 받는 거야?
세연 씨가 아니라 세연 씨 가족분들한테 프로포즈 하러 왔습니다. 저는 세연 씨도 좋지만 세연 씨 가족분들이 너무 따뜻해서 좋습니다.
어, 아이고.
저를 가족으로 받아주십시오. 아버님, 아들 같은 사위가 되겠습니다.
정말 고마워요.
잘 받으십시오.
회사에 나가서 일을 할 수 있겠니?
네, 저 이제 완전히 회복했어요.
회사에 나가면 세연이를 많이 도와줘라. 할애비의 유작이 될 디자인을 완성시키고 있으니 네 도움이 필요할 게야.
그렇게 할 거예요. 할아버지가 원하는 일이니까요. 장명환 총격 사건, 제가 자수하길 원하시면 그렇게 할 거예요.
그렇게 한다면 그 뒤는 이 할애비가 반드시 지켜주마.
내가 감옥에 가도 상관없다. 날 버릴 작정이시군요. 근데요, 할아버지. 그렇게 못하세요.
이식이 가능합니다. 아주 좋은 컨디션을 유지하셨어요.
큰 결심하셨습니다. 항바이러스 검사 때문에 채혈을 좀 하겠습니다.
할아버지, 두 번 다시 나를 내치지 못하실 거예요. 피는 물려받지 못했어도 내 간을 나눠드리면 우린 혈육이 되는 거예요. 장 변호사 나예요. 할아버지께서 홍세연 이름으로 디자인 저작권 등록을 지시하실 거예요. 홍세연이 아니라 내 이름으로 등록해요.
아버지를 죽인 원수의 얼굴을 대하면서 갈아왔던 복수의 칼. 드디어 은기태 심장에 찔러넣을 날이 왔어요. 은경의 회장 취임식 날 손녀딸이 판 무덤에 은기태가 산채로 파묻힐 겁니다. 복수가 끝나면 저도 평범한 행복을 누릴 겁니다. 사랑하는 여자와 결혼하고 재영이도 꼭 찾을 겁니다.
모든 죄 덮어쓰고 감옥에서 병사한 이영식 공장장 아들 이재준, 은기태 친손녀 홍세연. 니들이 결혼을 한다. 은경애, 너 나랑 친구하자. 이건 우정 기념 선물. 이재준이 이 사람 아들이더라. 난 너하고 목표가 같단 뜻이야. 그러니까 우리들이 손잡고 홍세연 쳐부수는 게 맞지. 은경애, 난 영화공장 피해자들과 연결고리 갖고 있어. 홍세연을 노리는 적들을 수십 명, 수백 명도 만들어줄 수 있단 얘기야. 너 진짜 큰일 날 뻔했어.
이 사람들이 다 영화공장 피해자 가족들이었어?
이재준 라인. 장명환 불법 비자금 담당했던 김전무도 마찬가지야. 네 취임식 날 회사를 뒤집으려고 작당들을 했던 모양이던데. 친구야, 내가 뭘 도와줄까?
그 반지 홍세연 손에 끼워주는 순간 넌 네 아버지를 두 번 죽이는 거야. 홍세연이 누군지 알아?
오다가 뭔 일 난 거 아니냐? 아, 그러지 않고서야 이렇게 연락이 안 될 수가 있나?
갑자기 맘 바뀌어서 잠수 탄 거 아니야? 남자들 종종 그런데. 아, 그럼 진짜 최악인데.
함부로 드나들지 마.
혹시 재준 씨 어디 있는지 알아? 재준 씨,
부르셨습니까?
이 실장을 찾는 사람이 있어서.
오늘 우리 약속한 거 잊었어요? 오늘 우리...
저에게 따로 하실 말씀 없으시면 나가보겠습니다.
재준 씨,
내 입으로 말할까? 이 실장이 말할래? 오늘 이 실장 이재준 사장 됐어. 내가 기뻐할 만한 일을 해냈거든.
혹시 경희가 나 버리라고 협박했어요? 재준 씨, 사장 자리 없겠다고 나 버릴 사람 아니잖아요. 말해요.
우린 끝났어요.
말해. 재준 씨한테 무슨 짓을 한 거야?
말했지? 나 때문에 얻은 거 돌려받는다고. 그것뿐이야.
은경혜! 너 도대체 나한테 왜 그래? 대체 왜? 내가 너한테 뭘 그렇게 잘못했니?
울지 마, 홍세연. 네가 울면 내가 행복하잖아. 두 번 다시 내 지시 어기지 마. 그건 네 복수에 하등 도움이 안 돼. 참, 그 명단 김효정이 줬어.
제가 긴 휴가를 다녀와서 소식을 좀 늦게 들었어요.
수술 준비 안 하셔도 됩니다. 최종 검사 결과 부적격으로 판정이 났어요.
그럼 다른 기증자를 찾아내면 희망 있지 않을까요?
혈육이 아니면 수술 후 생존 가능성이 희박합니다.
원장님, 혈육이 아니면은 회장님이 수술을 하셔도 돌아가신단 말인가요?
예.
회장님, 돌아가시게 할 작정이었어?
백 퍼센트 아니야. 희박하다고 했어. 내가 간을 드려야 두 번 다시 할아버지가 날 버리지 않아.
내가 있잖아.
단 한 번이라도 세연이 대신 날 선택해준 적 있어? 그 여자 내 엄마 아니야. 홍세연 엄마야.
세연아, 일어나 봐. 너 네 할아버지 살려야 돼. 네가 살려야 돼. 무슨 말이야? 은기태 회장님이 너 할아버지야.
엄마 왜 그래?
나는 네 친엄마가 아니야. 네 친엄마는 정신병원에 있는 박수란 그분이야. 은경이가 시켰어? 나한테서 제일 소중한 거 뺏어간다고 하더니 엄마였어? 내 심장 뭉개라고! 아! 아니라고 말해. 아니라고 말하란 말이야, 제발! 밤에 열나면 밤새 병원 찾아 뛰어다녔어. 한겨울 꽁꽁 얼음물에 손등 터져가며 기저귀 갈아 너 키웠어. 나 너 그렇게 키웠어. 낳지 않았지만 엄마, 너의 엄마였어.
아니야. 아니잖아. 그럴 리가 없어. 나 거짓말해.
정신 차려야 돼. 세연아, 은 회장님 너 없으면 돌아가셔.
어디가? 네 집 놔두고? 홍세연, 이 엄마 너 가져. 네 엄만 내가 가질게.